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구촌에 유일하게 분단된 국가로 남아있는 한반도는 우리의 조국입니다. 같은 민족이면서도 남한은 잘 먹고 잘 사는데 북한은 헐벗고 굶주리며 살고 있습니다. 북한은 인구 약 2,500만 명에 지난해 국민 총생산 약 33조 원으로 1인당 국민소득이 133만 원 정도입니다. 남한 국민보다 20배 정도 소득이 적습니다. 현재 북한 주민 3분의 1에 이르는 약 760만 명이 식량난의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 가운데 280만 명은 기아 선생에 놓여있는 실정입니다. 북한 어린이 47만 명은 만성화된 영양결핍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 주민들이 굶주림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데 김정은은 할 짓 다 하며 한 해 사치품으로 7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흥청망청 쓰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사치품으로 사용하는 돈으로 북한 주민 4년간의 식량을 해결하는 데 쓸 수 있는 돈입니다. 이뿐인가요? 핵개발 비용은 약 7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7조 원이면 옥수수 2천만 톤으로 북한 주민에게 6년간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주민들은 굶주리고 있는데 김정은은 독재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핵개발 비용으로 돈을 써대면서 미사일을 쏘아대는 등 한반도를 긴장시키고 미치광이처럼 남침 도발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정권이 개인의 사치 비용과 핵개발 비용으로 천문학적인 돈을 써대면서 북한 주민들을 굶주리게 하고 인권을 짓밟는 만행이 계속 이어지자 지난해 4월 에드 로이스 미 하원 외교위원장이 북한 정권의 범죄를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며 북한 제재 강화 법안을 발의하고 나섰습니다. 북한 주민들이 더 이상 공포와 인권 유린에 시달리지 않도록 김정은과 그 측근들의 돈줄을 막아 파산시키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대북 제재 법안의 주요 내용을 보면은 북한과 거래하는 기업과 은행, 정부는 미국과 거래를 못하도록 하는 강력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유엔이 대북 제재를 강행하고 있고 미사일 프로그램 중단을 위해 육자회담이 계속 추진되고 있지만 이것만으로서는 해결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난 2005년 마카오 소재 방코델타아시아 은행의 북한 계좌를 동결해 북한 정권의 돈줄에 타격을 줬던 것처럼 강대국인 미국이 독자적인 대북 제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2006년과 2009년 그리고 2013년 세 차례에 걸친 핵실험 전에 북한은 미사일을 쏘아댔습니다. 이번 북방 한계선을 넘는 미사일을 무차별 쏘아대는 북한의 상황을 보면은 또다시 4차 핵실험을 하는 이중적 도발을 감행할지 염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줄을 묶어 북한의 도발 행위에 압박을 가할 수 있게 하는 에드 로이드 미 하원 외교위원장의 대북 제재 법안이 하루빨리 의회를 통과해야 할 것입니다. 1년간 미 의회에서 잠자고 있던 대북 제재 법안이 오는 5월에 다시 본격적으로 심의하는 등 미국이 법안을 이행하도록 에드 로이드 위원장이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미국 하원의원 140여 명도 이에 적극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현재 이 법안에 서명한 사람이 수백 명 정도의 미미한 상태입니다. 대북 제재 법안이 통과되도록 한인 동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것이 북한의 도발을 막고 한반도의 평화를 가져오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